택배 기사님, 살려주세요. 혼자 사는 78세 아버지가 보낸 마지막 신호 15년 만에 깨달은 진실. 3일 동안 쓰러져 계셨던 아버지. 새벽 2시 아버지 집 문을 열었을 때 손은 무언가를 향해 있었습니다. 거실 바닥에 쓰러져 계신 아버지. 손은 소파 위 핸드폰을 향해 뻗어져 있었습니다. 핸드폰 화면을 봤을 때 저는 숨이 멎었습니다. 제 이름, 제 전화번호, 입력은 되어 있는데 통화 버튼은 눌러지지 않았습니다. 전화하고 싶으셨던 거예요. 아버지는 제게 전화하려다 쓰러지신 겁니다. 하지만 마지막 순간까지 저를 귀찮게 하고 싶지 않으셨던 거죠. 그런데 왜 아버지는 10년 동안 아버지는 왜 저를 밀어내셨을까요? 일기장을 읽고 나서야 알게 됐습니다. 본편에서 계속. 링크는 프로필에서.